배우 진선규, 아내 박보경 부부는 대학교 시절 선후배로 인연을 이어오다 극단 활동을 하면서 매일 만나다 보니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다고 한다. 당시 두 사람의 월급이 고작 30만 원에 불과했음에도 결혼식을 올린 것 자체가 작은 기적이었다고 한다. 진선규라는 남자가 너무 좋은 사람이어서 경제적인 부분은 크게 고민하지도 않았다고 한다. 결혼 이후 지금까지도 부부간에 서로 양보하고 배려해주는 덕에 부부싸움 자체가 되지 않는 천생연분이라고 한다. 배우 진선규는 원래 체육교사를 꿈꾸다 고3 때부터 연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래서 한예종 연기과에 진학을 했고 이후 연기 활동을 시작하면서 2004년 연극배우로 정식 데뷔했다. 오랜 시간 연기를 한 만큼 연기력을 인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배우로서 알려지지 않아서 한때는 코성형 수술까지 고민을 했다고 하는데, 진선규가 범죄도시에서 맡았던 분량 중 상당 부분을 윤계상이 양보해준 덕에 결국 배우로서 이름을 알리게 되었다고 한다. 아내 박보경은 2008년 영화 순정만화를 통해서 데뷔했지만 결혼 후 약 8년의 공백기를 가지며 엄마의 역할에 집중해왔다. 이후 드라마 작은 아씨들에서 악역 연기로 큰 화제가 된 남편 못지않게 킹메이커 빌런 역을 맡아서 열연을 펼쳤고 범죄도시4의 우정 출연을 알리기도 했다.